됐어요. 2003년에 왔었거든요. 우리 아들 사고 나가지고 잃었을 때 위로 받으라고 오미 언니가 언니 강아지 좀 키워봐 그랬어요. 그때 이제 강아지를 조그만 거를 하나 키우다가 이제 지금 우리 바다로를 키우게 됐어요. 이제 오래 같이 있다가 보니까 지난해나 이렇게 늙어가면서 한 가족처럼 바다로도 한번 검진 좀 받아야 되겠다. 그래서 같이 갔어요.
우리 바다로가 병원에 와서 어떡하지?
너무나 많이 들어온다. 그러니까. 지금 긴장하고 있어.
잠시만 기다려볼게요. 아이고, 놀랬나 봐.
아니, 여기 오래간만에 이런 데 왔어.
심장 뛰어? 병원에 와서?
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을까 봐 내가 그 털도 안 깎아주고 그냥 대충, 여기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안고 있어.
아이고, 우리 불쌍한 바다로. 아이고, 우리 바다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난 너희 둘이 그렇게 깊은 관계인지 몰랐다.
사실은 내가 강아지를 안 안고 사는 사람인데 바다로한테만 정이 들은 거야.
응? 그러니까.
참 희한한 일이지.
아,
나는 내가 바다로한테 정들지를 정말 몰랐어. 강아지한테 정을 줘본 적이 없었는데 이상하게 바다로가 자꾸만 나한테 와갖고 엉덩이를 한 몇 번을 붙이더라고. 근데 처음에는 살짝 밀어놨거든. 근데 그게 몇 번 반복되니까 진짜 바다로가 보고 싶더라니까. 할머니야, 할아버지야?
할아버지, 할아버지야.
할아버지야?
매일.
어머나, 그래서 이렇게 나를 좋아했구나, 얘가.
가면서.
<laughs> 나 진짜.